이번 시간은 포장지라든지 여러분들의 옷 또는 이불 등에 쓸 수 있는 패턴을 제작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문서를 만들어 줄게요. 파일에 아래쪽에 새로 만들기, 단축키로는 컨트롤 N이죠. 자, 이걸 눌러서 위쪽에다가 이름은 패턴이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폭은 이백에 이백 정도로 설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사각형이고요. 이 사이즈는 우리가 패턴을 제작한 다음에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백에 이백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칠십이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 모드 알지비에 중요한 건 배경 내용이 투명으로 되어 있으면 돼요. 만약에 배경 내용이 흰색으로 되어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패턴을 제작하고 등록을 했을 때 흰색의 배경까지 같이 등록이 되기 때문에 흰색의 레이어를 꺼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우리가 투명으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자, 됐으면 만들기 클릭해 줄게요. 그러면 이백 픽셀짜리 정사각형이 만들어졌고요. 그냥 제작해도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좀 확대해서 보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숫자 영을 눌러주시거나 아니면 오른쪽 도구 상자에 이 손 툴이 있어요. 핸드 툴. 요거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화면에 꽉 찬 상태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따로 패턴으로 제작할 모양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모양으로 활용을 해볼게요. 위쪽에 창 부분에서 모양을 꺼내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눌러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혹시라도 이 부분이 아예 없거나, 어, 다른 부분으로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이렇게 전체 컨트롤을 누르고 선택하신 다음에 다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모양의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거 있거든요. 이거 이제 햄버거 메뉴인데 이 모양에 대한 메뉴죠. 여기에 아래쪽에 보시면 레거시 모양 및 기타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이 포토샵이 제공하는 기본 모양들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펼쳐지고요. 음, 일단 이천십구 모양에 있는 부분을 펼쳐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네, 수생동물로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물에서 사는 그런 동물들이 나오거든요. 저는 범고래를 한번 해볼 건데요. 범고래를 먼저 선택하시고 이 모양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도구 상자 부분에 보시면 이 부분, 여러분들은 아마 사각형 도구가 되어 있을 텐데 사각형 도구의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하시면 지금 우리가 선택한 모양을 직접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요. 그리면서 Shift를 눌러주시면 비율이 고정이 돼요. 이렇게 모양을 그리자마자 속성창이 나왔습니다. 속성창에서는 칠 부분을 다른 색깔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엔터를 쳐주신 다음에 만약에 내가 지금 그린 모양을 방향을 바꾸고 싶으시면은 일단 V를 눌러서 이동 도구로 와주신 다음에요. 컨트롤 T, 이건 자유변형 툴이죠. 위쪽에 편집에 아래쪽에 있는 자유변형 툴. 자, 이걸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bounding box가 나옵니다. 이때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가로로 뒤집기를 눌러주시면 반대 방향으로 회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항상 자유변형 툴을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위쪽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엔터키를 쳐주셔야겠죠. 만약에 색깔을 바꾸고 싶으시면은 이 속성창, 혹시라도 실수로 지웠으면은 위쪽에 창에서 속성을 다시 꺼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레이어, 내가 그린 레이어를 선택하시고 모양 부분을 펼쳐서 칠 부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로 이 부분을 누르면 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 모양도 그려볼까요? 자, 이번에는 똑같이 아까 그렸던 거랑 똑같이 여기 있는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하시고 고래를 그려보죠. 고래 선택해서 이렇게 그리면서 Shift를 눌러주시면은 비율이 고정된 상태로 그릴 수가 있죠. 또 그린 상태에서 위쪽에서 색깔을 바꿔줘도 되지만 이 모양 부분에 속성창에 있는 모양을 색깔을 다른 걸로 바꿔줄 수도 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자, 그리고 나서 항상 그리고 난 다음에는 V를 눌러서 이 이동 도구 상태가 기본이 되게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실수가 잘 안 나오거든요. 이래야지. 자, 이렇게 또 놔줬고 세 번째도 한번 그려보죠. 세 번째는 어, 조금 구분을 짓기 위해서 이런 금붕어 모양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걸 선택해서 똑같이 여기 있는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그리면서 Shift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 금붕어는 색깔을 다른 걸로 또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런 색깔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갖고 V를 눌러서 이동 도구인 상태로 컨트롤 T 눌러주시면은 bounding box가 나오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가로로 뒤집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적절한 크기에다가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배치를 시켜주시면은 패턴을 만들 준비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그린 모양들로 패턴을 등록하겠습니다. 위쪽에 편집 부분에 가서요. 아래쪽에 패턴 정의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은 이렇게 패턴의 이름을 정할 수 있는 옵션이 나오고요. 여기다가 바다 친구들 해볼게요. 바다 친구들 하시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새롭게 문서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이거는 활용할 수 있는 문서이기 때문에 좀 큰 화면으로 만들어 볼게요. 웹 부분을 눌러서 웹 일반 크기, 자, 이걸로 선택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배경 내용은 흰색으로 둘게요. 이번에는 우리가 등록한 패턴을 활용하는 부분이니까요. 흰색으로 두시고 만들기 눌러주시면 문서가 만들어졌어요.
자, 이런 패턴들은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냐면요. 첫 번째로 이렇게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라든지 원형 선택 윤곽 도구로 특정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 편집 부분에 가보시면은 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걸 눌러서 여러분들이 지금 만들었던 건 패턴이죠. 그래서 패턴을 선택하시면 사용자 정의 패턴이라고 된 부분에 화살표가 있어요. 이걸 눌러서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든 게 이 부분이거든요. 이걸 눌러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항상 이렇게 선택 영역이 지정됐던 거는 해제를 해줘야 되겠죠. 선택에 선택 해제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레이어 일을 하나 그려봤고요. 이번엔 눈을 꺼볼게요. 그리고 나서 도형으로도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사각형 도구를 선택해서요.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면은 도형이 그려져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그린 거에 도형에 대한 속성창이 나오게 되고, 이 속성창에 있는 속성들은 위쪽에 있는 부분이랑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양 부분에 칠 부분을 선택해 보시면은 자, 여기 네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 위쪽도 똑같아요. 이 칠을 눌렀을 때 색깔을 바꾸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라데이션이라든지 아니면 패턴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패턴을 눌러보시면은 방금 전에 우리가 선택했던 거, 자, 여기죠. 이 패턴을 선택하니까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패턴이 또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속성창에서 설정을 하면 좋은 점은 아래쪽에 비율이 있습니다. 이 비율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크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작게 만들어서 이 패턴을 다른 모양으로 채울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자, 근데 이런 의문점이 또 생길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모양이 너무 단조로워 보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 부분, 이 네모난 부분이 이게 너무 똑같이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끊어지는 부분이 다음 부분에서 이어질 수 있게끔 그런 끊어지지 않는 패턴을 만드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일단 컨트롤 D를 눌러서 요거는 선택에 선택 해제를 해주는 단축키예요. 컨트롤 D. 요 반짝이는 거 항상 없애주시고 V를 눌러서 또 이동 도구인 상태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끊이지 않는 패턴을 만드는 방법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 기본 원리를 좀 알려드릴게요. 어, 아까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건 이런 모양들인데 요거는 말 그대로 이 네모난 칸 자체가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일단 얘네들 모두 선택해서 컨트롤 G를 눌러주시거나 여기 있는 폴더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룹으로 묶입니다. 그래서 통째로 그룹을 잠깐 눈을 꺼주고요. 안 보이게 처리하는 거죠. 어, 여기다가 기본 원리를 좀 알려드릴게요. 자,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러보시면 약간 축소가 됩니다. 이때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원.
자, 타원 도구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칠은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지만 우리 좀 눈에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서 Shift를 눌러주시면 비율이 고정이 되죠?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그 다음에 V를 눌러서 배치를 해주면 되는데요. 우리가 그린 거는 원이죠. 이 원을 사분의 일로 쪼개서 합쳐지게끔 만드는 모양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패턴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개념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눌러보시면은 자, 이렇게 가운데에 타겟 모양이 나옵니다. 혹시라도 안 보이시는 분들은 위쪽에 이 부분, 여기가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 부분. 그래서 이 타겟의, 타겟은 뭐냐면 중심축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래쪽을 선택하시면은 뭐 돌리거나 할 때 이 아래쪽을 중심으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가운데로 이렇게 배치를 해볼게요. 가운데 쪽, 여기를 가운데로 배치해 준 거예요. 이 점이 여기에 끝에 이렇게 맞게 떨어지면은 사분의 일만큼이 딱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엔터 쳐주시고, 그 다음에 V를 눌러서 이동 도구인 상태로 Alt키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화살표가 두 개가 되거든요. 이때 클릭한 상태로 Shift를 눌러주시면은 Alt와 Shift를 누른 상태는 뭘 얘기하냐면 Alt는 복제하는데 Shift로 고정을 하면서 복제한다, 이동하는데 제한을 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배치를 해주시면은 복제본 만들어졌죠. 이것도 한번 컨트롤 T를 눌러볼게요. 자유변형 툴인 상태에서 보니까 아, 얘도 중심축이 딱 가운데 이 끝부분에 걸려 있습니다. 또 엔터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같이 레이어를 선택해서 이번에 컨트롤 J를 눌러보시면은 복제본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역시 컨트롤 T 눌러서 움직이면서 Shift를 눌러주시면은 고정이 돼요. 자, 이렇게. 그래서 엔터를 딱 눌러주시면은 원을 사분의 일씩 쪼개 갖고 만든 거예요. 만약에 얘를 패턴으로 등록해가지고 패턴이 계속 이어지게끔 했는데 원이 나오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패턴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위쪽에 편집에 아래쪽에 패턴 정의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요거는 원 이렇게 한번 이름을 지어볼게요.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자, 아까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거 헷갈리니까 아예 새롭게 문서를 만들어 보죠. 파일에 새로 만들기 눌러서 다시 한번 웹 일반 크기로 요 배경 내용은 흰색으로 자동으로 들어올 거예요. 이게 프리셋이기 때문에. 자, 만들기 눌러주시면 새롭게 문서가 만들어졌고요. 자, 여기다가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을 선택해 볼 거고요. 원으로 이렇게 그려주면은 원이 하나 그려졌고, 이 원에 대한 속성 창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오시는 분들은 위쪽에서 꺼내주시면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원에 대한 속, 속성 부분에서 칠을 눌러서 패턴을 눌러보니까 방금 전에 우리가 만들었던 원이라고 있어요. 원. 요, 요걸 눌러보시면 분명히 우리는 사분의 일씩 끊어갖고 했는데 이게 이어지면서 계속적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로 방금 여기 이 부분을 선택해 보면 우리가 제작한 건 이만큼의 패턴이었어요. 그쵸? 근데 이게 다음 칸으로도 이어지고 또 아래쪽 위쪽으로도 이어지면서 계속적으로 이어진 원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뭘 할 수 있냐면요. 패턴으로 다시 가볼게요. 어, 요거는 이제 설명이 끝났으니까 지워주고요. 아까 그룹 있던 거를 배치를 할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한번 이동 도구인 상태로 클릭만 하시면 자동 선택이 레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레이어가 자동으로 선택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컨트롤 T를 눌러서 얘를 이렇게 중심에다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제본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컨트롤 T 눌러서 Shift 누르고 요, 이곳에다가 배치를 해줬죠. 엔터. 그 다음에 두 개를 같이 선택해서 똑같이 뭐 컨트롤 J를 눌러서 먼저 복제본을 만들어줘도 되고요. 이렇게 복제본이 만들어졌잖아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이동 도구인 상태에서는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 있다면 Alt 키를 누르고 있으면 복제할 수 있는 화살표 두 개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이때 움직여 주시면은 Alt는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때 Shift까지 같이 눌러주시면 고정이 되죠. 여기다 놔주신 다음에 컨트롤 T 눌러보면은 중심축이 딱 이곳에 맞아 떨어지면 됩니다. 이렇게요. 됐죠? 엔터 쳐주시면은 자, 얘는 이제 계속적으로 반복이 될 거예요. 또 이동 도구인 상태로 이번엔 금붕어도 해볼게요. 금붕어를 선택해서 얘도 컨트롤 T를 눌러서 여기다가 이렇게 가운데다가 배치를 해주고요. 엔터. 그 다음 Alt 키 누른 상태로 움직여주면서, 자, Alt 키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때 Shift 눌러주시면 옆으로 이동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컨트롤 T 눌러서 여기다가 Shift 누르고 이곳에 또 맞춰주면은 얘도 계속 이어지면서 계속 만들어지겠습니다. 고래는 굳이 여러 마리 있을 필요 없으니까 여기 가운데다가만 한 마리 놔줄게요. 자, 그러면 금붕어는 옆으로만, 이렇게 옆으로만 붙기 때문에 옆에 계속 이어져서 나타나게 되고요. 이 범고래, 아까 그렸던 범고래들은 모서리 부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만들어질 거예요. 다시 한번 등록해 볼게요. 편집의 아래쪽에 패턴 정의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름은 그냥 패턴이라고 해볼게요. 확인 눌러주시면 등록이 됐고요. 작업하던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패턴은 이렇게 생겼었어요. 자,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닫아주고요. 자, 여기서 눈을 다시 한번 가려주고 여기다가 조금 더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위쪽에 창에서 모양을 한번 꺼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가오리 모양도 있거든요. 가오리. 자, 요걸 눌러서 가오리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양 도구를 활용할 때는 여기에 도구 상자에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로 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서 Shift를 눌러주시면 크기 고정이 되고요. 그린 상태에서 어, 자동으로 지금 패턴은 들어와 있는데 이건 아까 전에 만들었던 거, 처음에 만들었던 거예요. 일정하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칠 부분을 눌러서 패턴 중에서 마지막으로 만든 거, 이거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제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거, 아까랑은 좀 다르죠? 단조로움이 좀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혹시 뭐 선이나 윤곽 이런 것들이 좀 더 드러나야 된다 하시면은 방금 제가 닫긴 했는데 속성창에서 해당 레이어, 이 angelfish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획 부분을 눌러서 획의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획을 뭐 한 이 픽셀 정도 설정하면은 좀 얇아졌잖아요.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응용을 더 해보면은 이 angelfish, 요거는 이 모양 자체면서 안쪽에 패턴까지 같이 등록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 angelfish를 그대로 컨트롤 J를 누르거나 그대로 끌어서 플러스에 가져다 놓으면 복제가 되잖아요. 이 복제된 거, 자, 얘를 어, 아래쪽에 있는 애를 배경으로 만들 거예요. 배경 색깔. 자, 그러면 얘를 선택해서 칠 부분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로 해주잖아요. 자, 예를 들면 요런 거 이렇게 노란색 해주시면은 노란색으로 차 있는 모양이 나오고 위쪽에 이 angelfish의 패턴은 그대로 등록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모양을 복제해서 이런 식으로 하나는 배경 색깔로 쓰고 하나는 패턴으로 쓰면은 멋진 작업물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작한 패턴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쇄물에 그대로 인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저장을 해야 되냐면요. 아까 우리 패턴 제작했을 때 이 판형 있잖아요. 위쪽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폴더 안에다가 이렇게 패턴이라고 되어 있는 포토샵 파일을 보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포토샵 피디에프, 이 두 가지 형식으로 보내시면 돼요. 뭐 이피에스로 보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패턴 점 피에스디 파일이 잘 만들어졌죠? 자, 이런 식으로 제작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패턴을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더 다양한 모양으로 패턴을 제작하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